안녕하세요. 책몬스터입니다. 국내 사망원인 4위인 뇌혈관 질환. 100세 시대인 요즘 질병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데요. 인간에게는 뇌와 심장이 가장 중요하죠. 특히나 뇌의 건강이 중요한데요. 만병의 원인이 스트레스라고 하는 만큼 뇌질환만 해도 수백 가지에 이른다고 하는데 뇌 건강관리를 평상시에 하는 것이 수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책에서는 정신과 신체, 그리고 마음이라는 세 부분을 총체적으로 관리하는 법, 일상 루틴을 체계적으로 만들어 두뇌 건강을 키우는 정보가 가득 담긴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좋은 책 이야기는 저자 크리스틴 윌르마이어의 브레인 리부트입니다. 저자는 신경생물학 및 신경영상 전문가로서 미국의 정신건강의료기관이자 세계 최대 규모의 뇌영상 데이터베이스를 보유한 에이멘 클리닉에서 신경영상연구 책임자로 재직하셨던 분이신데요. 미국하면 미식축구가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미식축구 선수들은 끊임없이 몸싸움을 하다 보니 두뇌에 가해지는 충격에 의해 두뇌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해요. 저자는 미식축구 선수들의 뇌 손상을 알아내고 치료하는 연구를 수행한 논문으로 국제적 인정을 받으신 분이에요. 뇌질환의 하나인 파킨슨병 후유증을 앓고 계시던 아버지께 과거 본인의 이런 실험과 다양한 연구에서 알게 된 치료 방법을 권했고, 놀랍게도 임종 전까지 독립적인 활동이 가능한 상태로 지내실 수 있었다고 해요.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자신의 뇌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알게 된 저자는 그 방법을 이 책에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책에서 우선 뇌에 대해 알아야 하는 것 세 가지에 대한 내용 살펴볼게요. 뇌는 나이가 들수록 굳는다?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뇌세포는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자연 노화나 식습관, 화학물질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뇌세포를 잃기도 하지만 우리 뇌는 약 1,000억 개의 뉴런, 즉 뇌세포를 가지고 있으며 뇌세포는 우리 몸에서 가장 오래 사는 세포라고 해요. 80대에도 해마에서 새로운 뇌세포가 자라는 신경생성 과정이 일어난다는 것이 최근 밝혀졌다고 하니 지금부터라도 당장 뇌의 건강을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한다면 좋겠죠? 두뇌 질환의 경우 뚜렷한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전 예방법이 정말 중요한데요. 새로운 뇌세포가 자라는 과정을 신경생성이라고 하는데 운동과 식단, 스트레스, 수면, 영양보조제의 섭취, 습관을 변화시켜 새로운 뉴런의 성장을 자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학습으로 인한 신경 연결의 변화는 우리의 일생에 걸쳐 뇌의 능력이 변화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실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알아야 할 사실은 뇌 건강은 혈류가 전부다. 체내 순환계에서 혈액이 흐르는 것을 혈류라고 합니다. 혈관을 따라 흐르면서 산소와 영양분을 신체 조직에 제공하고 조직에 있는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보통 뇌 혈류의 순환 때문에 두뇌 인지 능력이 떨어진다고 하기보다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갑상샘 기능 저하 같은 문제를 드는데요. 대개가 혈류 순환에 문제가 있어서 발생하는 문제일 가능성이 크다고 해요. 뇌는 몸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 전까지 뚜렷한 증상이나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하니 사전 예방이 정말 중요한데요. 뇌가 중요한 이유를 책에서 보자면 뇌는 체중의 2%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우리 몸 전체 혈액 공급량의 15에서 20%를 필요로 한다. 뇌는 또한 근육보다 산소를 3배나 더 소비한다. 혈액은 뇌세포가 효율적으로 기능하고 점화하고 통신할 수 있도록 산소를 운반해주는 유일한 길이다. 혈류가 제대로 흐르지 않으면 뇌세포는 죽기 시작한다. 혈액은 뇌가 연료로 쓰기 위한 포도당의 유일한 공급원으로 근육과 달리 뇌는 포도당을 저장할 수 없고 신체 전체의 혈당 중 40에서 60%를 소비한다고 합니다. 또한 알츠하이머 발병과도 관련 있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과 같은 대사성 노폐물 조직의 축적을 씻어내는 역할을 한다고 하니 혈류가 정말 중요하고 뇌에 잘 순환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뇌 건강을 만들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이네요. 세 번째, 뇌에 대해 알아야 될 사실은 교감신경계의 안정만으로도 뇌는 변화한다. 교감신경계란 간단히 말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맥박이 증가하거나 혈압의 상승, 소화가 억제되는 등 몸이 위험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긴장된 상태가 되는데요. 이런 싸움 도피 반응이 일어나게 호르몬과 화학물질, 두뇌 활동의 생성을 촉진시키는 부분입니다. 적당한 스트레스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이점이 있지만 장기적 스트레스는 동맥을 좁히고 뇌혈관을 수축시켜 대뇌 순환을 둔화시키고 근육이 긴장되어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뉴런의 과활성화를 유발하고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너무 많이 분비되면 체중의 증가, 수면의 장애, 해마의 수축, 편도체의 활동을 증가시켜 두려움과 불안에 더 민감해지기 쉽게 만든다고 해요. 내면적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현대사회의 거의 모든 물질에 화학물질이 사용되기 때문에 외부 환경 스트레스 위험에도 노출되어 있는데 휴대폰이나 컴퓨터 와이파이, 전자제품 등의 전자기장은 뇌 활동을 과도하게 만들어 뇌 건강을 방해하는 또 다른 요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뇌 건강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우선 뇌순환을 위한 최고의 운동은 유산소 운동이라고 합니다. 유산소라고 하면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등산 등이 있는데요. 특히 아침에 하는 야외 운동이 가장 좋다고 해요. 야외에서는 햇볕에 노출되기 때문에 비타민 D 생산량 증가에 좋고 보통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코르티솔 수치가 아침에 높아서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빠르게 수치의 균형을 잡아주면 전날 저녁 발생한 멜라토닌을 억제시키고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을 자극시키는데 이른 저녁부터 멜라토닌을 생성하게끔 인체가 학습되어 더 빨리 잠에 들게 한다고 하니 아침에 가벼운 야외 운동으로 수면과 기상주기의 재설정을 습관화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뇌는 약 75%의 물로 구성되어 있고 체중 대비 1%의 수분 감소조차도 인지 능력을 손상시킬 수 있다고 하니 수분 섭취량도 뇌를 위해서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 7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 평상시 요가와 명상, 심호흡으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뇌는 수면 중에도 기능하지만 수면 중에 뇌 척수액의 흐름을 증가시켜 기상 중에 쌓이는 독소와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자는 동안 하루 동안의 기억과 지식을 장기 기억으로 통합하니 충분한 수면은 뇌 건강을 꼭 지켜야 할 방법입니다. 저자는 두뇌 단련법으로 명상과 요가, 호흡법을 제시했는데요. 명상 자체는 뇌의 공포를 담당하는 편도체의 크기를 줄여 불안감과 스트레스 자체를 줄여준다고 하네요. 요가는 명상과 비슷하게 편도체의 크기를 줄여주고 불안감을 가라앉히는 것을 돕는 가바의 생성도 자극한다고 해요. 코르티솔도 낮추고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기분 좋은 호르몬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이 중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호흡법인 것 같은데요. 심호흡은 단 몇 초 만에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혈압과 심박수를 떨어뜨려 마음을 진정시켜준다고 해요. 저는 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뻔한 이야기라고 해도 실천하기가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하루 종일 안 좋은 생각에 휩싸여 있으면서 본인의 루틴을 만들고 관리한다고 해도 내가 느끼는 감정에 따라 몸에 어떤 호르몬을 내보낼지 뇌가 결정하고 그것이 계속 매 순간 반복되고 있거든요. 무심코 했던 부정적 생각과 감정들이 코르티솔과 내부 염증을 증가시킨다고 하니 이런 것들이 해소되지 않고 쌓이게 된다면 건강에 당연히 적신호가 올 수밖에 없겠죠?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감정을 형성하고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결정을 이끈다. 감정이 부정적인 관점에 근거하여 결정을 내리도록 한다면 부정적인 생각은 나쁜 상황을 만들거나 악화시킬 수 있는 잘못된 결정을 하게 한다. 긍정적인 생각은 뇌에서 코르티솔과 염증을 낮추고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기분 좋은 신경 전달 물질을 증가시켜 차분함과 집중력을 증진하고 긴장을 풀게 한다. 또한 생각과 감정을 조절하는 전두엽 피질과 인지력 및 학습을 증가시키는 해마를 활성화시킨다. 낙관주의는 또한 신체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심장마비나 다른 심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부정적 생각을 가진 사람들보다 3분의 1이나 낮다는 것을 발견하기도 했다. 건강한 뇌를 만드는 식습관에 관한 부분을 살펴보면 뇌 건강에 좋은 식습관 중 하나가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는데요. 간헐적 단식이란 보통 12시간에서 18시간 동안 금식을 하는 것인데 몇 시간 동안 단식을 할 경우에 세포는 신체의 주인이 굶고 있다고 인식해서 건강하지 않은 미토콘드리아를 제거하고 새로운 것으로 대체하는 생존 모드에 들어간다고 해요. 우울증과 기타 정서장애 퇴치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일주일에 한두 번은 실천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책을 읽고 나니 뇌라는 것이 관리만 잘하면 늙지 않게 만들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평상시에 전체적인 관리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당장 모든 걸 실천하기 어렵지만 지금 이 순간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채워나가도록 습관화하면서 유산소 운동과 명상과 요가, 호흡법 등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하고 뇌 건강에 좋은 습관을 늘려가면 어느새 습관처럼 뇌 건강을 만드는 루틴이 만들어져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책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